아, 오프닝 엄청 기네. 안녕하세요, 스모킹 타이거입니다. 오랜만에 도색 리뷰로 찾아왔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리백 건캐논 디텍터입니다. 어, 이렇게 전부 분해 후 surfacer 작업 대기 중입니다. surfacer가 올라간 모습이고요. 군제 gray surfacer 천방짜리를 사용했습니다. 빌드 리뷰가 없는 키트인데 저희가 까먹은 게 맞고요. 사용된 도료는 위와 같고요. 아이피피 레이싱 블루는 생각보다 원하던 모습과 달라서 다시 조색해서 재도색을 진행했습니다. 건담 유씨에서 토링턴 기지 방어에 실패한 주역기로 나오는데요. 머리에 히트호크가 꽂히는 순간에 아, 이 기체는 사야겠다 마음먹은 키트입니다. 어, 재미있는 색칠놀이는 여러 여자 아이돌 그룹이 노래로 응원해주시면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 리백 키트다 보니 프레임이 없다시피 하고 외장이 큼직한 키트라 수월하게 작업했습니다. 도색이 완료된 리백 건캐논 디텍터를 재조립하는 모습입니다. 막간을 이용하여 놓쳐버린 빌드 리뷰를 하자면 확실히 엠지보다는 만들기 쉽고 무등급 백분의 일을 만드는 느낌이 강합니다. 어, 그치만 디테일이나 외관적으로 보이는 모습은 훌륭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도 요즘 나오는 풀메카닉스보다 착한 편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매물이 보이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도색 후 조립이 완료된 건캐논 디텍터입니다. 워낙에 멋대가리가 없는 키트라 가조립이랑 차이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구석구석 많이 좋아졌습니다. 좀 더 카리스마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데칼은 델피 데칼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마이너한 키트에 데칼을 내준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토링턴 베이스의 부대 로고를 위해서 데칼 팩토리의 파워드 짐 데칼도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했습니다. 데칼 부착이 완료된 모습이고요. 기체 색상이 어두워서 먹선을 할 필요가 없었고 데칼만으로 멋을 내줬습니다. 마감재 선택에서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애초에 건캐논 디텍터의 장르 자체가 많지도 않았지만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무광 마감에 웨더링을 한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대자동차 대리점에 온 느낌으로다가 반짝반짝 빛나는 유광 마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감재가 마른 후 다시 조립하고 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유광 마감에 대한 그 확신이랄까? 감이 전혀 없었는데 다 만들고 보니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 딱 출고한 따끈한 건캐논 디텍터 같지 않습니까? 성금 삼천에 오십 개월 할부로 긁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만들다가 보니 촬영을 까먹은 비운의 키트 건캐논 디텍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